아랍 시장이요. 그러니까 다
이쪽 지역이 다 이제 동부 예루살렘으로 다 아랍 사람들만 살죠. 이쪽에는 저 모스크도 있고.
그럼 아까 그 다마스커스 문 통해서 일로 나오면 아랍이라는 거죠?
그렇죠. 다마스커스 안에도 다마스커스 이 성 안에 네 군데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
아랍이에요? 예.
크리스찬, 아르메니아, 유대교, 무슬림.
예.
들어가면 무슬림 지역이에요.
아.
네, 그리고 좀 더 가면 크리스찬 지역이고.
거기서 크리스찬이 무슨 크리스찬이에요?
그래서 그냥 뭐 정통 저거죠.
다 정교회.
정교회, 보통 정교회, 예, 그렇죠.
예.
그래서 이제 들어가면 무슬림 사원 있잖아요. 네, 그쪽 지역 앞에가 이제 무슬림 지역으로 돼 있죠.
예.
사실 이곳은 그 Jewish Quarter 유대인 지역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Armenian 지역도 그렇고 나머지는 다 이제 아랍 지역이죠.
예.
어차피 크리스찬도 아랍 크리스찬들이니까. 거기는 물론 개신교도 있어요. 나사렛 교단 같은데 또 얼라이언스 교단 같은 이런 교단들도 있습니다. Baptist도 있어요.
거기서 산다는 거죠?
그렇죠. 그 지역이 이제 크리스찬들에게 할당된 지역이에요. Jewish 지역은 이제 유대인들에게 할당된 지역이고, 그래서 거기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입니다. 요 위에가 이제 황금 돔이 있는 그곳이죠. 지금 저 앞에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문은 이제 헤롯 문입니다. 헤롯 문.
그냥 좀 한산하네요.
네. 저 위에 이제 꽃이 한 있는데 꽃 때문에 뭐 꽃문이라고 불리기도 하고. 성문이 8개 있고 둘레가 4,000m예요.
어.
이 성벽은. מפה ליפו ייקח שעה מספיק עכשיו.
여기는 헤롯 성문입니다.
אם יוצא 3 אפשר להגיע 4.
헤롯 성문. 이 성벽 자체가 500년 전에 지어진.
אה?
ישר לשם, אה?
כן. 20 דקות יפו ואני התכוונתי 4.5 בסדר.
אז נבוא דרך מודיעין יותר מהר.
지금은 아랍 지역입니다.
צריך להגיע מטוס לשדה תעופה 5:40, 6 מקסימום 6.
아, 아랍 사람들이네.
ממסעדה לשדה תעופה שעה?
אם פקקים חצי שעה. אבל היום, תחשוב, חמישי היום. יום חמישי תמיד כולם חוזרים צפון לירושלים.